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연경 선생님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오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의 개념을 계속 정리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많이 오셨습니다. 앞에 있는 개념들 굉장히 어려웠는데 뒤로 갈수록 점점 쉬워집니다. 여태까지 열심히 한 친구들 끝까지 선생님 따라오면서 마무리를 잘해야 돼요. 자, 오늘 배울 내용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화면 보시죠. 자, 첫 번째 개념부터 가겠습니다. 비례식이에요. 우리 오늘 배우는 단원이 비례식 단원인데요. 첫 번째 개념이 무엇이냐? 먼저 비례식이 무엇이냐라는 걸 알아보자라는 겁니다. 비례식이 무엇이냐 하는 건요, 문제를 풀다, 보, 풀다 보면 자연스럽게 알게 돼요. 문제부터 읽어보도록 할게요. 꽃밭이 있는데요. 가로와 세로의 비가 어떻게 되느냐? 삼 대 사. 이런 꽃밭을 만들려고 한대요. 삼 대 사 이런 걸 만들어야지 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런데 가로가 십이 센티미터, 십이 미터네요. 미터. 세로가 십육 미터. 이런 꽃밭을 만약에 만들면 이걸 제대로 만들었느냐라는 걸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건 몇 대 몇이에요? 삼 대 사예요. 그러면 그것이 십이 미터 대 십육 미터, 그것이 삼 대 사가 맞느냐라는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게 맞느냐라는 건요, 우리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여기 B가 나와 있죠. B를 가지고 B의 값을 구해야 돼요. B의 값을 구해서 이것의 B의 값과 이것의 B의 값이 같다라고 나오면 제대로 만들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차근차근 풀어보면 돼요. 꽃밭에 가로와 세로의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렇죠. 일단 내가 만들고자 했던 거는 삼 대 사거든요. 그 B의 값을 먼저 구하는 거예요. 그 B의 값이 얼마가 되느냐? 삼 대 사니까요. 이 뒤에 있는 사가 분모로 옵니다. 분모로 오고요. 앞에 있는 삼은, 어, 앞에 있는 삼은 분자로 갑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하면요. 여기에 있는 기준량이죠. 기준량. 기준량이 분모로 왔고요. 비교하는 양 앞에 있는 것이 위로 갔습니다. 그래서 기준량 분의 비교하는 양, 이것이 바로 비의 값이 된 것이죠. 자, 이것은 무엇이에요? 처음 만들고자 했던 꽃밭, 그것의 비의 값은 사분의 삼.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사분의 삼. 자, 이제 두 번째 볼게요. 자, 이 비의 값은 알겠는데요. 우리가 만든 꽃밭이 있죠. 어떻게 만들었냐? 가로가 십이 미터, 세로가 십육 미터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만든 꽃밭의 가로와 세로의 비율을 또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십이 분의 십이 대 뭐라고 해야 되는데요. 십이 대 십육이죠. 아, 우리가 만든 거는요, 십이 대 십육이에요. 그런데 그 비율을 구해야 돼요. 그 비율이 바로 비의 값이 되거든요. 자, 십육이 분모로 오죠. 그 다음에 십이가 분자로 갑니다. 기준량 분의 비교하는 양, 바로 비를 가지고 비율을 구했어요. 그런데 약분이 되네요. 조금 간단하게 나타내 볼까요? 사로 약분이 되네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그랬더니 어, 그렇네요. 십이 대 십육. 비의 값이 사분의 삼이 나왔다. 사분의 삼 어디서 많이 보셨죠? 바로 우리가 만들고자 했던 꽃밭, 그 비의 값도 사분의 삼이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만든 꽃밭, 이것의 비의 값도 사분의 삼이 나왔네요. 아, 사분의 삼, 비의 값이 똑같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세 번째 한번 볼게요. 세 번째 문제. 가로와 세로의 비의 값과 만든 꽃밭의 가로와 세로의 비의 값은 서로 어땠어요? 둘 다 사분의 삼이었죠? 서로 같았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걸 왜 했느냐, 여태까지 이 비례식이 무엇이냐라는 걸 알기 위해서 이 과정을 거쳤거든요. 마지막 이제 사 번에 하이라이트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 이 두 비를요, 등식으로 나타낼게요. 삼 대 사 여기다 쓸게요. 그 다음에 십이 대 십육 여기다 쓸게요. 이것을 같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삼 대 사의 비의 값과 십이 대 십육의 비의 값이 서로 같기 때문이죠. 자, 두 비를 등식으로 나타냅니다. 같다는 표시죠. 등식 여기에 있습니다. 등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고요. 이것을 바로 우리가 지금 배우고자 하는 비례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등호로 표시한 이러한 식을 바로 등식이라고 하거든요. 두 비가 나와야 되고요. 그 두 비가 비의 값이 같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표현한 이 식 전체가 비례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친구들 일단은 비례식이 무엇이냐? 바로 이러한 것을 비례식이라고 한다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 그 항목 항목별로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여기 있는 숫자 있죠? 삼, 사, 십이, 십육 이러한 것들을 항이라고 해요. 자, 선생님 써볼까요? 여기에 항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항이 네 개가 있는 거예요. 삼, 사, 십이, 십육. 그런데요.
각 비에서요. 앞에 있는 거 삼 대 사에서 앞에 있는 삼, 십이 대 십육에서 앞에 있는 십이, 이것을 전항이라고 하고요. 뒤에 있는 사와 십육을 후항이라고 합니다. 전과 후 이거예요. 전항, 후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이번엔 좀 복잡한데요. 이 바깥쪽에 있는 건 보실래요? 삼과 십육 바깥쪽에 있죠. 그 다음에 사와 십이 안쪽에 있죠. 바깥쪽에 있는 것을 외항이라고 합니다. 그럼 예상할 수 있죠. 안쪽에 있는 건 뭐라고 할까요? 내항이라고 하죠. 여기에 있는 것은 바로 내항이라고 합니다. 이것까지 여러분 알아두시면 완벽하게 비례식에 대해서 요목조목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봐야겠어요. 자, 비례식을 이제 알겠는데 이제 이것을 확실하게 배우기 위해서 그 다음 연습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례식이 있는데요. 어, 여기 비례식이 있네요. 외항과 내항을 찾아쓰랬어요. 아주 쉬운 문제. 외항, 바깥쪽에 있다는 거죠. 바깥쪽에 있는 거 외항이고요. 내항, 안쪽 내. 그래서 안쪽에 있는 항, 이것을 내항이라고 합니다. 자, 외항은, 자, 외항 쓰라고 했으니까 칠과 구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되고요. 내항, 이 안쪽에 있는 걸 적으라고 했죠. 그러면 삼과 이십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문제가 전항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전항을 구하시오라고 했으면 뭘 써야 될까요? 각각에서